자, 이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어, 곡선 y equal 이, 이, 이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x승 음, 위에서 이제 점 t, 이렇게 가지고 되어 있죠. 그러면 여기의 좌표가 바로 예, t, 이, 이의 마이너스 t승 이런 식으로 된다 이거야. 자, 여기에서 요 y축에 내린 수선의 발 A, 그럼 이 수선의 발이 A니까 영, 음, 이, 이의 마이너스 t승 이런 식으로 될 거고, 그러면 여기서 이제 접선이 있고 접선의 y절편이 B 이렇게 되는데, 삼각형 에이비피, 에이비피의 넓이가 최대가 되게끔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냐? 접선을 구해야지 뭐. 어쩌겠어. 미분합시다. 미분을 하면은 기울기가 구해지는데, 어, 마이너스 이, 이의 마이너스 x승 이렇게 되죠. 기, 접선을, 어, 기, 미분을 하면 어, 거기다가 이제 t를 넣게 되면 이제, 어, 마이너스 이, 이의 마이너스 t승이 기울기고 x 마이너스 t 하고, 어, y는 이렇게 하면은 플러스 이, 이의 마이너스 t승 이런 식으로 이제 접선의 방정식이 만들어진다. 자, 여기서 이제 저거, 어, B점 좌표 구하려면은 x에다가 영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럼 영 집어넣어주면 이, 이의 마이너스 t승 곱하기 t 더하기 이, 이의 마이너스 t승 이렇게 돼서 이, 이의 마이너스 t승의 t 플러스 일 이런 식으로가 바로 B점의 y좌표가 되는 거고, 넓이를 이제 뭐야 에이비 길이 이렇게 하면은 에이비 길이 하면은 사실은 이아이 빼기 어, 이, 이게 이건데 이아이 빼기 이거 이렇게 돼야 되니까 날라간다 이가. 그래서 이 t, t를 먼저 쓸게요. 이 티 이의 마이너스 t승 이런 식으로가 에이비 길이가 되는 거고, 에이피 길이는 t죠. 그러면은 삼각형 넓이라고 하는 것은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하고 요거하고 날라가니까 어, t제곱 e의 마이너스 t승이 되겠다. 이게 최대가 돼야 된다. 뭐 이거를 다시 또 미분을 해야지. 이거에 이거가 가지고 있는 기울, 어, 뭐야, 그래프의 형태를 구해야 되는 거니까. 그러면 미분합시다. 미분을 하면은 이 t e의 마이너스 t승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적고 더하기 뒤에 거 적, 어, 앞에 거 적고 뒤에 거 미분하면은 t제곱에 e의 마이너스 t승의 마이너스 이렇게 되죠. 그러면은 뭐 t로 묶어, e, e의 마이너스 t승으로 묶읍시다. 그러면은 마이너스까지 하면은 t제곱 마이너스 이티 이렇게 될 거고, 이게 미분한 상태거든. 위로 볼록한 형태고 언제 언제 영하고 이하고 해서 이렇게 되죠. 이게 미분한 상태예요. 그럼 언제 최대가 되느냐 하면은 증가하다가 감소하는 이에서 최대가 된단 말이지. t가 이일 때, t가 이일 때, 어, 이 넓이가 최대가 된다. 답 나왔네. 이십육 번은 이거는 야, 으이씨, 진짜. 어? 지금 어? 재광이 빨리 연락해봐라. 재광.
예. 영, 영, 영상, 영상 찍어야죠.
편집하면 된게.
아, 제가 연락해봤는데 오늘 금요일인 줄 알고.
어. 미친 거 아이가? 학교 갔나 그래서.
아니, 열두, 열두 시. 아,
아씨.
늦게 올 텐데.
놀자. 커피나 타온다.
쌤 그래도 유튜브 열심히 보고 있잖아요.
씨, 장난치나 씨.
좋아요. 쌤 다 풀었어요, 그래도 입에. 어, 오늘 책을 안 들고 왔어요, 근데. <laughs> 늦게 일, 늦게 일어나가지고 <laughs> 독서실 들렸다 가야 하는데
아, <laughs> 와, 덜 덜겠네 진짜.
바로
뭐 하자고.
다 풀었죠. 아, 완벽해.
A가 삼보다 크다. 상수 A에 대해서 두 곡선 y equal 요거 요거 예. 가 이거 P점에서 만난대요. 그러면은 K를 넣었을 때 이게 K 좌표, X좌표가 K니까 K를 넣었을 때 Y좌표가 서로 같아야 되는 거야. 그래서 A의 K 마이너스 일승하고 삼의 K승하고가 서로 같다 이렇게 하고, 그러면은 뭐, 뭐 할 수 있겠어요? 예, 뭐 삼분의 A의 K승이 이제 A다 뭐 이런 식으로 뭐 할 수 있죠. 그죠? 자, 이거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자, <clears throat> 그러면 y는 삼의 x승에 접하는 직선이 접하는 직선이 x축하고 만나는 점을 A라고 하는데, 이 그래, 그림에서는 안 나오지만은 P에서 이렇게 이제 접하는 직선이 쭉 하고 여기 뭐 x축하고 만나는 점 여기가 A 이렇게 할 수 있을 거고, 점 P에서 y equal A의 x 마이너스 일승이 요, 요, 요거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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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에 접하는 직선이 x축하고 만나는 점을 B라고 하자. 이렇게 하면 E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가 B 이렇게 하면 되겠다. 그죠? 그러면 뭐 H는 뭐니? H는 어, K, 영. 아, 여기 여기가 H네. H. 그러면 에이에이치가 이비에이치 어, 이렇게 될 때 A는 이렇게 되어 있다. 음, 그렇다라고 되어 있죠. 자, 조금 쉬운 거부터 갈까? A점을 먼저 구하는 게 편할 것 같은데 A점을 먼저 구합시다. 어, 뭐 x가 k일 때 그러면은 이제 기울기가 어떻게 되냐면은 삼, 이거 미분하면 삼 엑스, 삼 엑스 승 ln 삼 이렇게 될 거고, k를 갖다 집어넣어주면 삼의 k승 ln 삼이 기울기가 될 거고, 그죠? 어, 기울기 곱하기 x 마이너스 k 플러스 삼의 k승이 얘가 바로 어, 접선의 방정식이다 이거야. 그러면 y좌표가 영인데 얘가 그 점 A 좌표가 나오죠. 영 이렇게 넣어주면은 삼의 k승 날라가고, 어, 그러면은 뭐 ln 삼 x 마이너스 k 플러스 일 이퀄 영 이렇게 될 거고, 그죠? 아, 이거 곱하기다, 곱하기. 그러니까 <clears throat> 삼이랑 곱하기가 아니고 ln 삼과 곱하기라고. 그럼 ln 삼으로 나눠주면은 x 마이너스 k가 마이너스 ln 삼, 음, 삼분의 일 이렇게 될 거고, k 넘겨주면은 저 a 좌표가 뭐가 되냐면 ax 좌표가 ax 좌표가 k 마이너스 ln 삼분의 일 이렇게 된다. 일단 이렇게 되어졌다. 그 다음에 같은 방법으로 하고 싶은데, 자, ax 마이너스 일 승 미분하게 되면은 똑같은데 여기가 a의 x 마이너스 일 승 k 넣을 거니까 k 마이너스 일 승 ln a 이렇게 될 거고, x 마이너스 k에 그 다음에 플러스 a의 k 마이너스 일 승 뭐 이퀄 영 돼야 되는 거니까 요거 요거 날라갈 거고, 그 다음에 뭐 거의 비슷하게 흘러가지 않나? 비슷하게 흘러가네요. 그러면은 x 마이너스 k가 마이너스 ln a분의 일 이렇게 되죠. 음. 어, B점의 x좌표는 bx좌표는 뭐가 되냐면은 k 마이너스 ln a분의 일 이렇게 된다.
음. 그러면 뭐, 뭐랑 뭐랑, 자, 에이케이라고 하는 거, A, 어, 에이에이치, sorry, 에이에이치의 선분의 길이는 K에서 이걸 빼야 되는 거니까 ln 삼분의 일 이렇게 될 거고, 비에이치 길이는 뭐, 뭐 똑같이 뭐 ln a분의 일 이렇게 될 거지. 그러면 이아이하고 이아이하고 비교를 했을 때 이아이가 이아이의 두 배다. 그러면은 요거랑 이, 이 곱하기 이거랑 같다 이런 식으로 해볼 수 있잖아. 음. 뭐 그 다음에 뭐 쉽지 뭐. 야, 뒤집자 뒤집자 하면은 ln 삼은 이분의 일의 ln a 이렇게 될 거고, 요 넘기면은 L, 하여튼 그래가지고 a 값이 나오게 된다. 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십칠 번은 음, 지엑스가 에프엑스 곱하기 ln x의 네제곱 요건데, 이거는 역함수 관계가 아니죠. 그리고 이제 이 마이너스 이에서 접선과 요거 이, 사, 마이너스 사, 이에서의 접선이 서로 수직이다. 어, 그래요? 뭐 어쨌든 기울기를 구해보면 뭐가 나오겠지. 어, 기울기가 서로 수직이다 이렇게 되면 되는 거니까. 그러면은 자, 미분을 합시다 가 할 게 없네. 그러면 g prime을 해봅시다. g prime x 이렇게 하면은 미분하고 f prime x 그 다음에 적고 ln x 네제곱 플러스 적고 fx 곱하기 미분하고 하면은, 자, 이기에서는 미분을 하고 하면은 어떻게, 겉미분이 ln이죠. 그래서 x 네제곱분의 미분하면 어떻게 돼요? 속미분 사 엑스 세제곱. 그럼 창창 날라가고 x분의 사가 나온다 이가. 음. 자, f prime x ln x의 네제곱 더하기 fx 곱하기 x분의 사가 g prime x인데 이를 넣어준 녀석이 어떻게, 어, g prime 이랑 f prime 이가 어떻단 얘기야? 서로 수직이니까 마이너스 일이다 라는 거. 그러면은 내가 구하고 싶은 거는 백 곱하기 f prime 이거든. 그럼 g prime 이가 꼴보기 싫어요. 그래서 어, f prime 이로 나타내 g prime 이를. 그러면은 어떻게? 마이너스 f prime 이분의 일은 f prime 이 ln 이의 네제곱. 그럼 얼마 나오겠죠? 그 다음에 에프 이 어, 곱하기 이분의 사 이런 식으로 이제 된다. 네, 되지? 음. 음, 요것도 하나 해볼만 하겠네. 여기에 에프이가 마이너스 이다라는 거 요거 넣을 수 있죠. 그 다음에 뭐, 어, 마이너스 이 넣어주면 여기다가는 뭐 넣자? 마이너스 이를 넣자. 마이너스 이를 넣자. 그러면 탕탕 날아가면 여기가 뭐 나오죠. 그 다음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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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요거는 사, 이거는 하이, 하이. 마이너스 f prime 이분의 일은 여기가 f prime 이에 곱하기 사, 어, 더하기가 아니네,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된다. f prime 이를 사 곱해주면은 사 f prime 이의 제곱 마이너스 사 f prime 이의 어, 마이너스 일 남죠? 넘겨오면 플러스 일 equal 영. 이거면은 f prime 이가 얼마다라고 하는 거가 이 차 방정식을 풀이하면서 나오게 된다라는 거. 예.